만우절에 시작한 이 유튜브가 벌써 50일이나 지났어. 그동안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서 영상은 50개나 있지만 구독자는 2명이야. 그래서 이렇게 숫자로 나를 평가하고 나를 돌아보면 기운이 진짜 많이 빠지는 게 사실이지. 그래도 나는 유튜브를 일종의 도전, 자기만족 이런 느낌으로 하거든. 도전도 그냥 1일 1영상 1000일 동안 해보자. 이게 다야. 2019년 4월 1일 만우절에 시작해서 1000일 뒤가 2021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거든. 이게 얼마나 느낌있냐고. 그러니 영상 제목에 숫자나 붙이고 앉아있는 거야. 그래서 구독자 이런 거보다는 매일 이렇게 영상을 올려서 2021년 크리스마스에 1000번째 영상까지 만들어내는 게 나한테 더 중요해. 근데 그래도 관심을 못 받으니까 이게 힘이 완전 빠지는 거야. 구독자 그런 거 신경 안 쓴다고 나름의 꼴값은 떨고 있었지만 사실 뭔가 대박을 바라고 있는 나의 심보가 있었던 거지. 근데 오히려 그런 점 때문에 영상의 퀄리티에 대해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 내가 맨 처음에 올린 영상을 보면 진짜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와. 만약에 내가 이 1000일 프로젝트를 유튜브가 아니라 그냥 개인 외장하드에 보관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했다면 과연 영상에 대한 퀄리티에 신경을 썼을까? 아니 그거보다도 지금까지 할 수는 있었을까? 돈에 대한 욕심, 대박을 바라는 심보, 그리고 관심받고 싶어하는 마음, 뭔가 안 좋은 느낌의 단어들 같지만 오히려 이런 게 나를 더 발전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더라고. 근데 그렇다고 구독자 늘려보겠다고 뭔가 따로 열심히 하진 않을 거야. 왜냐면 지금 나에게 제일 중요한 건 일단은 근성인 것 같아. 근성. 나의 썩어빠진 게으른 근성이 매일 유튜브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이게 조금씩 박살나고 있거든. 그래서 최소 앞으로 50일 정도는 그냥 이 정도 느낌의 꼬라지로 하려고. 왜냐면 원래 100일만 1일 1영상으로 하려고 했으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나 퀄리티를 좀 논해보려고 했거든. 원래도. 무엇보다도 앞으로 올릴 영상들이 너무 많아. 50일 이후에도 900개나 올려야 돼. 900개. 아주 환장하겠어 진짜. 앞으로 이런 거 저런 거 시도할 기회와 시간들이 넘치고 넘친다고. 그래서 이 1000일 프로젝트가 끝나는 날 2021년 크리스마스 이때 정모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소소하게 진짜 그런 꿈이 있어. 정말 그때까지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만약 그때 정모에서 이 영상을 틀면 어떤 느낌일까? 아무튼 지금 구독자 두 분께 이 영상을 바치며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끝나는 2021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오신 그대들에게도 비록 지금이 950일 전이지만 미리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